잠언 8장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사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성중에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뭇사람들이여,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너희 인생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숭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한 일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하느니라. 내 입의 말들은 다 의로우니 그 가운데 굽은 것과 비뚤어진 것이 없도다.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알 수 있으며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길 수 있느니라. 너희는 은보다 내 훈계를 받으라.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모든 원하는 것들이 이에 비교할 수 없느니라. 나 지혜는 명철과 함께 거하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통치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와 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정금이나 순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게 하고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그 사역의 시작 곧 태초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기 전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들이 세워지기 전 언덕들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먼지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바다의 지면에 원을 그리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니. 31절 사람이 거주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사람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으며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롭게 하나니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